사람이 번역해서 같이 co-op을 해서 그 지식을 쌓아가면서 어떤 이걸 산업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어디에 가서든 어필할 수 있는 당당한 그런 어떤 모델을 만들어 가자라는 게 이제 오늘의 주요 관점이었기 때문에 그 질문이 나와서 제가 간략하게만 답변을 해드립니다.
그럼 추후로 이제 그 AutoTran으로 하고 그다음에 포스트 에디팅으로 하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는 건가요?
맞습니다. 그렇죠.
지금 그 다음 사업 단계로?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정확히 보셨어요.
근데 그 단계가 더 오히려 생산성이 있을 것 같은데 효율적으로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계 번역 툴, 기계 툴을 배우는 학습, 그렇게 제목을 붙인 이유는 기계는 컴퓨터예요. 결과적으로 컴퓨터의 힘을 이용해서 어떤 내가 포스트 에디팅이든 또는 뭐 내가 직접 지식을 모아놨다가 다시 재활용을 하든 뭔가 좀 기술적으로 가능한 것들을 다 망라시켜놓고 이용을 해보자는 거거든요. 하나의 환경에서. 그게 우리가 지금 이제 제가 하나의 사례로 보여드린 저희 툴인 거고요. 만약에 트라도스도 마찬가지 이런 기능들이 대다수 갖고 있어요. 그것이 더 좋다고 하시면 그걸 선택해서도 자기 무기로 쓰는 게 좋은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전환점. 이제는 과거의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는 더 이상 안 된다는 그 생각을 이제 여기 시점으로 딱 정리하고 이제 바꿔야 되겠다. 시도를 해야지만 내가 앞으로의 미래에 내 비전을 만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적어도 번역 업계에 계시려면 이제 준비하셔야 된다. 이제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다. 필수가 필수다.
쉬었다 가십시다. 아유.
네, 그렇게 하시죠. 잠깐 쉬고 이제 다음.
15분 뒤에 다시 참석해주시고 2분은 선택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관리적인 기법으로 해서요. 1시간 반 이내로 할 겁니다.
아, 아니.